예쁜 말을 써야지 친구한테 그런 말 하면 못써 어, 네 예씨 토토 안 되겠다 이리 와서 손들어 선생님이 예쁜 말을 써야 한다고 했지 예시. 또? 어, 네, 선생님 날랑가 지었는데 어머니를 잡아가다니요 말도 안 됩니다 아주머니 저를 믿게 세요 여보 알라바. 대체 무슨 일이에요? 엄토 아! 어머나 이를 어째? 엄마가 물건을 함부로 던지면 안 된다고 했지. 그런 나쁜 버릇은 어디서 배운 거야? 우리 동아서 형아들이 그만 형들이 한다고 나쁜 행동을 따라하면 어떻게? 저쪽으로 가서 벌 서고 있어. 아, 아드님이. 절도죄로 체포되었습니다. 자, 가지! 어? 알랑아! 나 참, 알랑이 이제 어쩌냐? 얘들아, 어서 집으로 가. 앞으로 알랑이같이 도둑질하는 애랑은 친구하다는 거다. 히루! 도리야! 엄마! 아 구석이나 옷장 속에 서 내가 창피해서 정말 뭔고 내일 가기로 했던 키즈 카페는 취소야. 알았어? 으악! 자, 토토, 고개를 들어. 저리가! 으아! 저리가! 싫어요, 미용실 안 가요. 으, 으, 토토, 자꾸 이러면 어떻게 해? 미용사 누나가 힘들잖아. 으아! 아 싫어, 싫어. 으아! 부끄러워라, 토토. 싫어요. 으악! 살살 천천히 가요 엄마. 제 시간에 도착해야 해. 으악! 아 신호 신호. 으악! 경찰 아저씨는 뭐하는 거야? 이런 사람 안 잡아가고 으악! 시끄러워. 아잇! 가정폭력. 아야. 휴제 시간에 도착했네. 엄마는 어디 계세요? 네, 어, 엄마, 어, 어, 엄마, 엄마! 엄마! 토토, 낯선 사람을 따라가면 안 돼요. 토토, 울고만 있으면 안 돼요. 어서 엄마를 찾아야죠. 토토, 목에 걸린 건 뭐예요? 목에? 아, 맞다. 토토, 그걸로 장난하면 안 된다고 했지. 이리 줘. 아, 아이, 어머머, 토토, 지금 뭐 하는 거야? 엄마가 때리면 안 된다고 했지. 아, 아, 이, 이, 이. 토토 벌좀 서야겠다. 이리 와. 에이, 에이. 어, 엄마, 아, 집에 가요. 에이, 에이. 아, 아, 아. 토토, 어? 어디로 갔지 어 우리 토토가 어디로 갔을까요? 내기엄마야 아, 어? 어, 아 어? 다큰 녀석이 이게 뭐야? 동생이 보고 웃겠는걸?